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는 성녀 파우스티나 수녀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수녀님이 누구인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기도. 영혼은 온갖 종류의 전투를 위해서 기도로 무장해야 한다. 영혼이 어떤 상태에 있든지 영혼은 언제나 기도해야 한다. 아름답고 순수한 영혼도 기도해야 한다. 기도하지 않으면 그 아름다움을 잃게 될 것이다. 순결함을 추구하는 영혼도 기도해야 한다. 기도하지 않으면 절대로 순결해질 수가 없다. 새로 회개한 영혼도 기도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죄에 빠질 것이다. 죄에 빠져 있는 영혼도 기도해야 한다. 그래야만 다시 일어날 수 있다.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영혼은 하나도 없다. 어떤 은총이든지 모두 다 기도를 통해서 영혼에게로 오기 때문이다. 나는 내가 사순절 동안에 매일 반 시간씩 거룩한 성체 앞에서 땅에 엎드려 성체 조배를 하는 동안에 빛을 가장 많이 받은 것으로 기억한다. 이렇게 성체 조배를 하는 동안에 나는 나 자신과 하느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알게 되었다. 물론 나는 장상들의 허락을 받고 이렇게 기도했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기도하기 위해서는 많은 방해를 받았다. 영혼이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기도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기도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는 인내심으로 무장을 하고 외적인 어려움과 내적인 어려움을 용감하게 극복해 나가야 한다는 사실이다. 내적인 어려움은 낙담, 몸이 건조함, 영적인 슬픔, 그리고 유혹들이다. 외적 어려움은 인간적인 체면과 시간이다. 기도하기 위해서는 기도하기로 정해진 시간을 꼭 지켜야 한다. 내 개인적인 경험에 의하면 기도하기로 정해놓은 기도 시간에 기도를 하지 않고 나중에 기도를 하려고 하면 다른 일 때문에 기도를 할 수 없게 되기 때문이다.
또는 나중에 기도를 할 수 있게 되더라도 더 많은 어려움들을 극복해야만 하고 임무에 관한 생각으로 분심이 들기 때문이다. 나는 또 이런 어려움도 체험했다. 즉, 한 영혼이 기도를 아주 잘 하고 나서 깊은 내적 명상 중에 기도를 마치고 나왔을 때 다른 사람들이 이러한 영혼의 명상에 반감을 갖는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영혼이 끈기 있게 기도하기 위해서는 인내심을 가져야만 한다. 나에게는 이런 일도 자주 일어난다. 곧 내 영혼이 하느님 안에 더 깊이 잠겨들고 내가 기도로부터 더 많은 열매를 얻어내고 하느님의 현존이 낮 동안 그리고 내가 일하는 동안 나와 함께 해주실 때 나는 더 깊은 명상으로 훨씬 더 정확하게 그리고 열심히 내 임무를 수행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바로 이런 때 나는 내 임무를 게을리하고 만사에 무관심하다는 꾸중을 가장 많이 들었다. 그 이유는 명상을 덜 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도 자기들과 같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명상하는 사람들이 그들에게는 늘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해주는 원천이기 때문이다. 비록 아주 단순하지만 섬세한 감성을 가진 고귀하고 민감한 영혼은 모든 것 안에서 하느님을 보고 어디서든지 하느님을 발견하고 가장 깊이 감추어져 있는 것 안에서도 하느님을 발견할 줄 안다. 이런 영혼은 모든 것이 다 중요하다는 것을 발견하고 모든 것을 높이 평가하고 모든 것 때문에 하느님께 감사한다. 이런 영혼은 모든 것에서부터 영혼을 위해서 유익한 것을 얻어내고 모든 영광을 하느님께로 돌려드린다. 이런 영혼은 하느님께 온전히 의탁하고 시련이 닥쳐와도 혼동을 느끼지 않는다. 이런 영혼은 언제나 하느님께서 제일 좋으신 아버지이심을 알고 사람들의 평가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영혼은 성령의 아주 가벼운 숨결에도 충실하게 따른다. 이런 영혼은 손님이신 성령 안에서 기뻐하고 마치 어린아이가 엄마에게 매달리듯이 성령께 매달린다. 다른 영혼들이 무서워서 꼼짝 못하는 곳도 이런 영혼은 대담하게 아무런 어려움 없이 지나간다.
주님께서 당신 친히 어떤 영혼에게 가까이 머무시고 그 영혼을 지도하기를 원하시면 주님께서는 직접 외적인 것은 모두 제거해 버리신다. 내가 병에 걸려서 양호실로 옮겨졌을 때 그로 인해 무척 불편한 고통을 겪었다. 양호실에서는 나와 다른 수녀 한 명이 누워 있었다. 수녀들은 같이 앓고 있던 수녀만 찾아오고 나를 방문하려 오는, 방문하러 오는 수녀는 한 명도 없었다. 양호실은 물론 하나밖에 없었지만 양호실 안에서 우리는 각자의 칸막이에 있었다. 그때는 겨울이었기 때문에 밤이 길었다. 옆 칸막이에 있는 수녀는 불을 환하게 켜놓고 이어폰으로 라디오를 듣는 반면 나는 불빛이 어두워서 묵상도 준비할 수 없었다. 이런 식으로 두 주일이 지난 어느 날 저녁에 나는 불빛이 어둡기 때문에 묵상도 준비할 수 없어서 무척 고통스럽다고 예수님께 불평을 늘어놓았다. 그랬더니 주님께서는 매일 저녁에 당신이 오셔서 다음 날의 묵상 요점을 알려주시겠다고 하셨다. 이 묵상의 요점들은 언제나 그분의 슬픈 수난에 관한 것이었다. 그분은 말씀하셨다. 내가 빌라도 앞에서 겪은 고통을 숙고하여라. 그래서 나는 한 주일 동안 예수님의 슬픈 수난을 하나하나 묵상했다. 그때부터 내 영혼은 아주 큰 기쁨으로 가득 찼고 나는 이제 방문객도 불빛도 원하지 않게 되었다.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대신해서 나를 만족시켜 주셨다. 장상들은 진정으로 병자들을 극진히 돌보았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가 버림받았다고 느끼도록 모든 것을 안배하셨다. 스승 중에서도 가장 훌륭한 스승이신 주님께서는 당신 친히 활동하시기 위해서 모든 피조물들을 거두어 버리신 것이다. 워낙 여러 번이나 이런 고통과 박해를 받으니까 원장 수녀가 내게 이렇게 말했다. 수녀님, 당신이 가는 길에서는 고통들이 그냥 땅 위에서 불쑥불쑥 솟아오르는 것 같습니다. 수녀님, 나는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으로 봅니다. 그러나 내가 보기에는 여기에 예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그러니 주님께 충실하십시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책 내 영혼 안에 계신 하느님의 자비, 성녀 파우스티나 수녀 일기에 실려 있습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